아, 야, 이 삼들아, 마산, 창원, 진해 이 세이 보태가 100만 인구 맞추면 뭐하노? 지금 다 빠지고 있는데 빠지는 인구 잡으려고 백날 아파트 지어봐라 들어오나. 삿갓에 도롱이 있고 새우 중에 호미 메고 녹음에 누웠으니 온 천지 사방이 아파트밖에 안 보이는구나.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도 강호발이 올시다. 때는 바야흐로 춘삼월이 지나고 4월을 맞이하여 온 천지 사방에 일본의 사쿠라와 이 조선의 벚꽃이 함께 꽃비를 뿌리고 있습니다. 날씨가 살짝 좀 춥지만서도 1년 중에 약 2주 정도만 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꽃놀이 시절이니까 저 방송 보시고 바리 꽃을 좀 보러 나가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집에만 맨날 누워 계시면 뱃살만 찌고 사람이 더 게을러지고 막 그래 되니까 외야운동 좀 많이 걸어주세요. 그건 그렇고 오늘은 또 심각한 주제를 들고 왔으니까 한번 들어보이소. 지난 2022년에 창원특례시가 출범을 했거든요. 그때는 비록 광역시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비수도권 특례시 중에서는 대빵으로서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했습니다. 사실 뭐 기대를 하면 우리 집값 오를 수 있다 막 그런 종류의 기대였겠지만 그 뒤로 한 3년이 지난 지금 계속된 인구 유출로 올해 들어서 100만이 결국 깨져버렸습니다. 이를 우야노. 그와 반대로 저 위쪽 경기도에는 특례시 지위를 얻으려는 지자체가 상당히 많거든요. 이번에는 화성도 100만 특례시 지위를 획득했다고 합니다. 창원은 지방에서 가장 규모가 큰 공업도시고 일자리가 많은 편에 속하는 그런 도시임에도 이런 인구 유출을 막을 수가 없는 모양입니다. 그 심각성을 인지를 하고 있기에 창원시에서도 대책 마련을 이 아파트 짓는 것으로 이 가닥을 잡은 듯 보입니다. 청년들이 높은 집값으로 거주지 마련에 어려움을 겪는다. 뭐 그렇기에 다른 곳으로 빠져나간다. 이래 원인을 잡고 이 영상에서 보시듯 계속 신축 아파트를 짓고 있습니다.
창원에 사시는 분들은 익숙한 모습일 텐데요. 그런데 저 얘네들을 짓는다고 해서 집값에 현저한 변화를 주거나 그렇다고 해서 집을 쉽게 살 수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. 이 집들이 다 들여다보면 비싸거든요. 기본 국평 5억대 이상은 다 넘어가거든요. 근데 그 돈이 어디서 나겠습니까? 다 빌려야지. 창원 집값이 원래부터 비싸기로 유명하거든요. 그래서 주변에 김해, 장유, 북면, 진해 이런 쪽으로 베드타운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게 주변 도시로 빠져나가는 원인도 크고 또 무엇보다도 이 젊은 여성들의 제조업 기피 현상으로 전부 수도권으로 올라가는 것도 큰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이거 한번 보세요. 온 천지가 지금 아파트 공화국이 올시다. 볼 것도 없고 갈 곳도 없고 갈 곳이라고는 뭐 자기 집밖에 없는 막 그런 도시입니다. 관광이고 뭐고 할 거 없습니다. 오로지 먹고 살고 아파트값 오르는 거 말고는 뭐 관심이 없는 모양입니다. 그냥 하루 일과가 회사에 갔다가 집에 오고 그 중간에 도로 왔다 갔다 하면서 돈 열심히 벌어가 또 가끔 해외여행 가자. 뭐 이게 전반적인 한국의 분위기인 듯 보이고요. 뭐 그게 안 되면 집에서 방콕하고 있겠지요. 그나마 지방도시 인구를 받쳐주는 것은 우리 지금 외노자 행님들입니다. 특히 김해 쪽 저기는 우리 그 행님들이 정말 많거든요. 가끔 가보면 내가 지금 외국에 왔다는 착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. 거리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그 가게들 또 편의점 식당 주인들도 전부 외국에서 넘어온 현지인들이 많더라고요. 간판도 다 베트남, 우즈벡 뭐 이런 언어가 많고요. 또 현지 음식점들도 정말 많습니다. 최근에 보니까 이번에 산불로 이 심한 피해를 받은 경북 영양군에서 우리는 난민도 받겠다 하며 선언을 했습니다. 지난번에 한국의 그 유명한 배우가 난민 발언으로 뭐 한동안 경을 친 적이 있는데 아마 지금도 뭐 심지어 경을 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이제는 보다시피 경을 칠 게 아니라 안 받을 수도 없습니다. 난민 받지 말라고 주장하기 전에 먼저 대책을 들고 오셔야 되는 현실에 지금 처해 있습니다.
아니, 누구라도 있어야 뭐 소도 키우고 쌀도 키우고 뭐 감자도 캐고 뭐 이래 할 낀데 그것들은 뭐 누가 할 겁니까? 일손이 다 부족한데 무조건 오지 마라 하면 뭐 다는 아니거든요, 그게. 자, 경북 영양은 난민 달라 하고 또 청송군은 여자 교도소 뭐 그거 전부 유치하라고 지금 법무부에다가 계속 요청을 한답니다. 교도소가 옛날 같으면 정말 주민들이 뭐 피켓 들고 나와가지고 막 죽일 듯이 싫다면서 설치는 그런 혐오시설 중에 하나인데 이제는 그냥 막 쌍수를 들고 환영하는 막 그런 시설이 되어버렸습니다. 자, 공업도시 창원도 이렇게 위태로운데 다른 데는 말해서 뭐 하겠습니까? 저 전라남도 이런 데는 뭐 산업시설도 없고 정말 더 힘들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를 한번 보시면 이 창원대로를 중심으로 저 왼쪽 편에는 전부 공장지대인데 앞으로 아파트 공급을 명목으로 저 지역은 절대로 침범해서는 안 될 텐데요. 아, 저기는 말하자면 김해평야처럼 절대 농지 같은 뭐 그런 구역입니다. 한때 뭐 소도 같은 역사책에 보면 소도 이런 게 있잖아요. 그런 신성한 곳인데 주택 공급을 빌미로 저곳은 절대로 건들지 말아야 되겠습니다. 그래야 창원이 사는 길입니다. 저 미국의 디트로이트, 뭐 러스트벨트 이런 게 미국의 문제만은 결코 아닙니다. 미국이 그 심각성을 깨닫고 현재 공장이 사라지고 난 뒤에 일자리까지 소멸하고 그런 다음 마을조차 사라지고 그런 심각성을 깨닫고 나서 지금은 관세로 지금 난리를 지고 있는데, 아, 근데 공장 잃고 나면 다시 되돌리기는 정말 힘듭니다. 자, 다들 자각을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봄날의 창원에서 자, 인사를 한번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